네, 평소에 먹던 약을 아무 생각 없이 그대로 물과 함께 먹고 내시경을 받으러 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약이 녹아서 위점막을 덮어버리기 때문에 검사가 정확치 않게 됩니다. 약의 양이 적을 때는 위점막을 씻어내고 약 성분을 흡입한 다음 위내시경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 이 경우도 내시경 전 먹은 약의 효과는 없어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위내시경 전에는 약을 먹지 말고 오는 것이 좋습니다. 위내시경한 이후에 약을 복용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상황에 따라 달리해야 합니다. 특별한 질병으로 진단되지 않았고 예방적으로 아스피린 같은 약을 먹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은 약의 종류에 따라 3일에서 5일가량 약을 끊고 내시경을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약을 끊는다고 특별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뇌졸중, 동맥폐쇄, 심근경색, 불완전 협심증 같은 병의 진행을 막고 치료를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는 경우에는 약 중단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대장 내시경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을 끊었더니 기저질환이 악화되는 불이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담당 원장님과 상의한 이후에 약을 끊을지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먹는 약은 드시면서 검사를 하는 편입니다. 내시경 검사만으로는 출혈의 위험성은 매우 낮습니다. 다만 큰 용종이 있어 제거가 필요한 경우에는 약을 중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쨌든 의사와 상의하면 큰 탈 없이 내시경 받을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흔히 있는 일입니다. 이럴 때도 case by case입니다. 물, 주스, 커피, 우유 등을 아주 소량 드셨다면 일반적으로 내시경 할 때 큰 장애를 일으키지 않지만 양에 따라 문제가 생깁니다. 양이 아주 적으면 내시경 시 세척하면서 관찰할 수 있지만 양이 많으면 온전한 검사가 되기 어렵고 내시경 시의 구역 반응으로 인한 흡인성 폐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먹은 음식의 양이 아주 소량이 아니라면 다른 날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또한 스스로 판단하기 어렵다면 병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는 상당히 많습니다. 진정 수면 약물을 너무 소량 사용하였든지 아니면 드물게 약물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내시경하는 도중에 완력을 사용한다든가 거친 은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흑역사가 있는 분들은 내시경 하기 전에 미리 말씀해 주시면 좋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수면 내시경에 사용되는 약물을 너무 적게 사용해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많은 의원들이 안전의 이유로 수면 약물을 너무 적게 사용하기 때문이죠. 저희 병원은 수면 약물의 부작용으로 인한 문제가 생길 시에 적극적인 대처가 가능하기 때문에 환자에게 적당량의 약물을 충분히 사용하고 있어서 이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미다졸람 및 프로포폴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러한 약물은 몸속에 축적되지 않으므로 신체에 별다른 후유증을 남기지 않습니다. 다만 수면 내시경 중에 산소 포화도가 떨어져서 오랜 기간 내에 저산소증이 생기게 되면 그러면 문제가 생길 수는 있겠습니다. 하지만 수면 내시경 중에 산소 포화도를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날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